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스포츠한 쿠페 디자인, 거기에 연비 효율성까지 갖추고 있는 가성비 넘치는 수입 세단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잔고장과 누유업기로 유명한 브랜드 차량이지만 거기에 멋스러운 스포츠 쿠페 이미지를 갖고 있는 바로 인피니티사의 큐오십 이 점 이 디젤 프리미엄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릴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관리 쉽고 멋스러움도 해주고 있는 다크 그레이 색상과 위쪽으로는 선루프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연비 효율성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인데요. 거기에 전 차주분께서 차량 아껴주신 만큼 실내에는 약 백오십만 원 상당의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까지 적용됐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병적 관리된 인피니티 큐오십 차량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팔백구십만 원, 팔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인피니티 큐오십 차량 전면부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인피니티사의 큐오십 이 점 이 디젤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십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움과 멋스러움 더해주고 있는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눈썹 미등과 흰색 에이치아이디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러운 크롬 몰딩 그릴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 깨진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와 아래쪽에는 엘이디 안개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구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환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리어 램프와 후방 카메라 옵션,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준대형 차량이지만 트렁크 실내 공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인피니티사의 큐 오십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천만 원도 안 되는 팔백구십만 원대에 이렇게 정말 멋스러운 디자인과 연비 효율성, 거기에 넘치는 가성비까지 있는 이 완벽한 차량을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디젤 엔진이지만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이만 이천구백구십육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되어 있는데요. 테두리 쪽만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음량 조절 버튼, 트립 모니터 버튼, 블루투스 버튼과 우측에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에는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버튼과 오토 스탑 버튼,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 백오십만 원 상당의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요즘에 유행하는 유튜브까지 시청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이렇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이렇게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으로 바뀌었던 것도 장점이지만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도 다 터치식으로 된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듀얼 에어컨, 프론트 에어컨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기어 노브 보시게 되면 각종 매뉴얼 버튼과 주행 모드 변경 버튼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것 없이 퍼펙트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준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파스 쪽에 오 단 송풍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디젤 엔진이라 어느 정도 소음은 있지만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피니티 큐 오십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인피니티사의 큐 오십 이 점 이 디젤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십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천만 원도 안 되는 명품 수입 세단 차량, 이렇게 연비 효율성도 좋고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가성비까지 너무나 완벽한 차량입니다. 수입차를 생각하시는 구독자분들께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만한 금액 천만 원도 안 되는 팔백구십만 원, 팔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인피니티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